굉장히 어, 심오하고 <laughs> 멋있는, 오늘 역시 정말 각자 너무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굉장히 경청을 <laughs> 하게 되네요.
네, 저도 너무 무겁게 가나요? 죄송해요.
네, 아예 아니에요.
<laughs>
되게 멋있었어요. 아까 벡터로 표현하시는 그게.
네.
<laughs> 아, 네. 우리 반성은 작가님께서도 얘기를.
네. 어, 글쎄요. 이렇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그 예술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걸로 바꿨다기보다는 굉장히 저는 스스로 과학 덕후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과학적인 어떤 내부의 그 흐름이나 구조가 돌아가는 게 되게 그런 것들에 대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이야기하는 그 구조적 아름다움, 공학적인 아름다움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제가 어, 뭐 되게 감명받은 작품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님들 중 한 그인 김첸칩스의 이제 라이트 배리어 시리즈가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네.
Drawing in the Air 시리즈가 있는데, 그게 이제 공중에서 그 빛의 그 상을 맺히게 해서 어떤 공중에서 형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이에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게 사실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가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실제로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또 그 과정이 굉장히 또 어려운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이제 내부적으로 보는 게 일종의 뭐 기존에 이제 뭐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그렸을 때 그 그림이 어떤 식의 테크닉들을 통해서 표현됐는지를 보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요즘의 이 미디어 아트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한 그 내부적인 구조, 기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같이 좀 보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아름다움을 그 느꼈던 게 저에게는 큰 매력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너무 다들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 작품 얘기를 정말 해볼 거예요. <laughs> 자, 본인이 과학기술과 <laughs> 예술을 콜라보했던 어떻게 보면 기억에 남거나 아주 약간 조금 초기 작품들부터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어, 한번 진짜 작품, 그래서 저는 어떤 작품을 했습니다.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먼저, 어, 네, 벡터화 하시는 <laughs> 이 세상 모든 걸 벡터화 하시는 매트릭스, 매트릭스 하는 우리 이정섭 박사님부터 <laughs> 얘기를 해볼게요.
<laughs> 아, 네.
아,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네. 어, 저 같은 경우는요, 이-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예전 작품 중에 하나는 어, 제가 한동안 어깨가 좀, 아, 어깨 관절이 안 좋았어요.
네.
뭐, 막 수많은 무용수들이 기본적으로 안 좋은 관절을 다 갖고 있는데, 그래서 어깨에서 되게 그 관절에 소리 나는 거 있죠. 그게 좀 심하게 나서 거의 나중에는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막 소리 낼 수 있더라고요.
아, 그쵸. 두둑두둑.
그래서 어, 그래 뭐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이걸로 공연이나 해보자. 그래서 마침 이제 약간 당시에 그 전자음악 이런 쪽에 관심이 좀 있었기 때문에, 아 그럼 자, 이 소리를 실시간으로 캡처해서 그거를 모아다가 마치 그 소리 덩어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연주를 하면은 재밌겠구나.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어깨 관절, 어깨 뼈에다가 센서 달아서 뒤틀면서 라이브로 연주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거 약간 중의적이에요. 작품 제목 일부러 그래서 Dislocation이라고 지었는데 이제 뒤틀림 내지는 탈골이죠.
네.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자, 여러분 내가 탈골된 소리 들어보세요와 동시에 탈, 뒤틀리는 모습을 보세요.
<laughs> 탈골. 네.
네, 그 뒤틀, 그 소리의 질감 그리고 움직임의 모습 그걸 이제 동시에 복합적으로 보여주겠다라는 거였고, 그래서 되게 짧은 작품을 했었는데, 그래서 실제 이제 그 국제학회 중에 나임이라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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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New Interface for Musical Expression인데, 네, 거기에서 실제 시연을 했었고요.
네.
반응도 괜찮았고, 네, 저 좋았던 기억이에요.
어우, 저는 그 작품이 기억이 나요. 왜냐면은 그 나임이라는 학회가 어떻게 보면 그 어떤 음악을 예술적, 예술을, 음악을 어떤 과학적으로 새로운 방식으로 표현하는 전 세계 모든, 이렇게 얘기하면 좀 뭐하지만 이상한 분들이 <laughs> 모여서 이, 그 정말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어, 음악을 표현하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될 만큼 제가 처음 이제, 이제 석사를 시작을 했을 때 제일 먼저 찾아봤던 학회예요. 이런 나임, 그리고 이제 사실 아이씨엠씨라고 이제 컴퓨터 뮤직 그 학회도 있어요. 거기 가시면 완전 이제 새로운 작곡 하시는 분들이 뭐 예를 들면 뭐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예전에 그 존 케이지 같이 <laughs> 그냥 삼 분 동안 아무것도 소리를 내지 않는데 그게 새로운 음악이다 이렇게 표현했듯이 지금 현재의 정말 그런 이제 새롭게 실험하는 어떤 음악들을 거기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어쨌든 어, 짱을 먹으신 <laughs> 이정섭 씨의 작품이셨습니다. 와.
음.
자, 그리고 우리 다음은 최건호 박사님.
아, 네. 아, 너무 지금 몰입해서 듣고 있어서 잠시 제가, 아, 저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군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직접 이렇게 정섭 씨처럼 작품을 만드는 스타일은 아니고 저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예술과 과학을 통해서 과연 대중들한테 어떤 것을 전달해 줄 수 있을지가 주로 하는 일이었는데요.
네. 네.
전 하나 기억에 남는 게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파리의 시립미술관 프티팔레라고 하는데 거기서 전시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나요. 이게 당시 천구백 년도에 이제 만국박람회 엑스포를 파리에서 했었는데 그걸 기념하는 그 당시에 미술, 패션, 디자인 그런 문화들을 하나의 전시로 만들었기 때문에 뭔가 엑스포라는 것을 상징하는 전시였기 때문에 뭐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서 관람객들한테 경험을 주고 싶다고 저한테 의뢰가 왔어요.
네. 네. 네.
그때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떻게 하면 관람객들이 이 작품을 더 잘 볼 수 있을까? 그때 고민을 하다가 고안을 한 게 사람들이 이제 천구백 년도의 시대로 돌아가서 그 시대의 작품들이 나오는 당시 배경음악도 들었으면 좋겠고 당시 사람들의 이야기, 당시 작품에 대한 해설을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기존의 뭐 미술관에서 이런 도슨트라고 하죠.
음. 네.
할 때 뭐 숫자를 누른다라든가 이런 걸 쓰는데 그런 거 말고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그걸 자연스럽게 듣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때 고안했던 게 비가청 주파수라는 것들을 우연히 발견하게 됐어요.
네.
이게 뭐냐면 요즘 그 드레스 논란처럼 로렐이라는 논란, 로렐이라는 소리가 들리는 논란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저, 저 그거 봤어요. 저도 이게, 예, 뭐로 들리냐.
네, 요새 굉장히 에스엔에스에 유명한 영상 야니냐 로렐이냐 어떤 소리를 들었을 때 젊고 귀가 아직은 좀 건강한 사람들은 야니로 들리고 나이가 많으면 로렐로 들린다고 하는데 비슷한 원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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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
Laurel, Laurel, Laurel.
굉장히 비슷한 얘기예요. 그래서 비가청 주파수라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들을 수는 있어야 되겠지만 인간들은 일반적으로 들을 수 없는 주파수 대역이 고, 고주파 대역이 있어요.
네.
음.
그 주파수 대역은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일반적인 뭐 천 원짜리 스피커, 천 원짜리 스피커, 오천 원짜리 스피커도 낼 수 있고 <laughs> 모든 마이크는 들을 수 있지만 우린 들을 수 없어요.
그쵸.
그 스피커를 모든 작품들의 곳곳에 숨겨놓고 사용자들은 그냥 핸드폰을 들고 다들 핸드폰 들고 작품을 다니면 그 소리를 파악해서 그에 맞는 배경 음악을 틀어준다라든가 작품에 대한 설명을 들어주는 그런 오디오 가이드를 만들어서 당시에 이제 프랑스에서 꽤 좀 화제가 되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와. 네. 음. 되게 마술, 마술 같은 얘기네요. 뭐 어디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갑자기 내게 움직여.
네.
막 내, 내 거에 막 음악이 나오고.
네.
저는 비가청 주파수 얘기할 때 돌고래가 생각나거든요.
아, 근데 문제는 저희는 이제 돌고래 일부 소리는 저희가 들을 수 있지만 다행히 저희가 제가 썼었던 방식은요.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그 예를 들어서 뭐 영상 작품이 있으면 영상 작품 속에 이 비가청 주파수를 숨겨놓는 방식이에요.
네.
그래서 그냥 사용자는 지나만 가면 사용자의 핸드폰이 그걸 듣고 이제 맞는 작품 해설을 틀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네. 네. 신기하네요. 지금도 어디서 이렇게 많이 이제 활성화가 되고 있나요?
어, 비슷한 기술들이 지금 많이 활용돼서 저희가 지금 야니 로렐 같은 것도 쓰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일반 가게들 갔을 때 이거를 좀 더 응용해서 beacon이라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기술들을 이용해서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갔어요.
네.
내가 근데 이 카페에 오늘 어떤 이벤트가 있거나 할 때 그 소리를 소리를 통하거나 어떤 beacon이라든가 여러 다양한 음성 신호를 이용해서 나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는 그런 방식들이 최근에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laughs> 우리 반성훈 작가님께서도 오늘 조금 초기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어, 저는 이천십오 년 때 했던 전시가 좀 초기작 중 하나인데요. 어, 어떻게 보면 그 뭐 봉준호 감독님이 시상식 때도 가장 <laughs> 개인적인 게 가장 창의적이다 말, 말했는데 그 약간 개인적인 이유에서 시작한 작업이었어요.
음.
어, 사회 형성이라는 작업이었는데 사실 이제 그게 사람 간의 그 뭐라 그러죠? 사회, 사회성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제가 좀 약간 내성적인 게 있어서 어, 좀 느꼈던 게 뭐 그 당시에는 이제 뭐 클럽을 제가 한번 가봤는데 <laughs> 클럽에 갔는데 춤을 추는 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아, 우리 박사님이 클럽을 가셨다고 생각하니까.
네, <laughs> 제가 너무 내성적이어가지고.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약간 무, 무엇이 나를 이렇게 중압감을 느끼게 만드나, 무엇이
방송 나가도 돼 이거?
네.
음.
나를 못 움직이게 만드나, 이 그 social pressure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하게 됐고, 그럼 이 social press, pressure를 이루는 게 꼭 실제 사람이어야 되냐, 아니면 요즘에는 이제 뭐 버추얼 그 being이라고 해서 뭐 버추얼 세계에서의 그런 인터랙션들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세계 속에서 뭐 실제 사람이 아닌 어떤 다른 사람의 이제 원격으로 만난 그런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도 나에게 어떤 social pressure를 제공할 것이냐, 그런 거에 대한 질문에서 시작한 작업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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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 자신의 모습을 어떤 아바타로 변환을 시키고 그 아바타로 변환된 게 이제 가상의 사회 속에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가상의 사회 속에서 한 뭐 많게는 백 명에 가까운 사람들 <laughs> 속에 이제 자기가 그 가운데 딱 떨어졌을 때 뭐 주변의 사람들이 다 춤을 추고 있다. 그러면 이제 뭐 보통 받는 그런 클럽에서 <laughs> 받는 social pressure를 뭐 실제 이제 그런 가상현실 속에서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한 작업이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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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언젠가는 진짜로 버추얼하게 각자의 집에서 이렇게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겠죠?
네. 뭐 그런 것들도 뭐 요즘에 브이알 컨텐츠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그런 것들도 뭐 실험의 장이라고 할 수 있죠, 저에게는.
네. 네. 그때 아마 그 창의재단에서 했던 그 창의대전이죠. 그때 그 작품 전시한 걸로 알고 계셔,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도 가서 이렇게 춤을 추고 거기에 뭐 지금 그 작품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의 몸 동작도 거기에 남아 있습니다.
네, 제가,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이 예술이라는 분야가 앞으로 어떻게 <laughs> 방향성이 나아갈까? 뭐 사실 너무 어려운 얘기지만 이제 각자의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요즘 컴퓨터와 저 음악과 기술의 가장 화두는 인공지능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어, 그 인공지능으로 작곡한 음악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인간이 하는 거를 컴퓨터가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상 논의하는 부분은 그러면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창조성? 어떤 <laughs> 고유의 예술성이란 게 뭐지? 이런 게 사실 화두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컴퓨터가 작곡한 음악의 저작권은 누구에게 <laughs> 있느냐, 그걸 어, 개발한 프로그래머에 있느냐, 아니면 그거를 뭔가 만든 어떤 작가에게 있느냐부터 시작해서 정말 화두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제가 생각하는 어떤 예술의 방향은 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어떤 고유의 어떤 예술을 계속 찾아가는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저의 입장이고 뭔가 제가 하고 싶어하는 어떤 그 저의 어떤 연구의 입장도 인간만이 갖고 있는 창조성, 예술성 이런 게 뭘까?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각자 이제 각자의 영역에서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우리 반성문 작가님부터? <laughs>
어, 아까 되게 초기에 뭐 그, 그 물감 이야기 나오면서 이제 뭐 카메라 이야기도 나왔었는데, 예전에는 이제 뭐 르네상스 시대 이럴 때 뭐 회화 보면 어떻게 하면 그림을 더 정밀하게 잘 그릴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카메라가 나오면서 사실은 되게 패러다임, 패러다임도 많이 바뀌고 인상주의가 더 그 창궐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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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창궐, 창궐은, 창궐은 코로나가 창궐했다.
<laughs> 창궐. 네.
<laughs> 이런 게,
인상주의가 널리
아,
네, 우리
퍼졌죠.
널리 퍼졌죠.
박사님.
네.
네.
제가 언어 선택이 좀.
네.
네.
네, 인상주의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 이제 그 컴퓨터가 들어오면서 창, 인간의 창작 영역을 되게 많이 가져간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걸 가져가는가 동시에 또 그것들이 할 수 없었던 그런 영역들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쵸. 네. 네. 그럼요. 네. 네, 맞아요. 정말로. 자, 우리 정섭 박사님도.
어. 네, 제가 뭐 무용을 꾸준히 좋아하면서 관심 있게 보면서 느낀 거는 무용이 유독 무용 기본적으로 사람의 몸에 대한 거잖아요. 몸을 수단으로 쓰기 때문에 정말 사람 몸에 관심이 많고 창작 과정에서 사람의 정신, 감각 이걸 강조하고 또 결국 사람 간의 관계, 사람과 사물의 관계 이런 거에 대해 집중을 하는데 그만큼 되게 사람 중심적인 장르거든요. 근데 바꿔 말하면 그만큼 기술적인 수단이 많지 않은 분야 중에 하나라고 봐요.
네.
네, 그만큼 그게 한편으로 매력, 그 정수, 그 장르의 정수이기도 하지만은 그만큼 반대로 불리한 게임을 하고 있다, 다른 장르에 비해서 그런 측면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가지고 때마침 지금 또 이 코로나 때문에 극장에 갈 수 없고 또 춤 수업도 화상으로 해야 되고 무용수의 트레이닝도 그렇게 받는 상황이니까 자연스럽게 어찌 보면은 새로운 도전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자 바꿔 말하면은 그만큼 도전할 거리가 많은 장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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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공간이라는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브이알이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창작이라는 측면 때문에 아무래도 인공지능 이런 쪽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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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하나 더 하자면 이제 그 실제 performing이라는 측면에서 이제 로봇 기술도 같이 따라오겠죠.
네. 네.
아마 로봇 기술이 아마 제일 제가 보기엔 근접한 것 같아요.
네. 음, 사실은 결국에 얘기들이 이어지네요. 그쵸? 저희 음악부터 여기 전시와 역시 무용까지.
음.
이걸 모두 망라해서 우리 최건호 박사님께서 <laughs> 네, 막중한 임무를 드리겠습니다.
어, 갑자기 저에게 너무 막중한 질문이 온 것 같은데요. 사실 저는 어느 순간부터는 저는 미술관 쪽에서 일을 했다면은 지금은 회사에서 사용자 경험 디자이너로서 예전에는 예술이 어떻게 하면 일상생활에 더 점여, 스며들 수 있게 했냐를 연구했다면 지금 도리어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예술이 되고 있냐를 연구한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멋있네요. 네.
저희가 계속 많은 그 수많은 기술들, 횃불들이 예전에는 특정인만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핸드폰을 가지고 있고 엄청나게 좋은 카메라, 달도 찍을 수 있고 과연 그런 모든 기술들이 새롭게 태어나고 있는데 그것들 모든 사용자들, 모든 사람들이 다 알지는 못해요.
네. 네. 그쵸. 네. 네.
그런 것들 사이에서 중간 다리가 되어준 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연구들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물론 위대하신 예술 작품을 하신 분들도 있지만 우리 모든 대중들이 그들의 일상이 어떻게 보면 좀 더 예술화될 수 있을까, 그 중간에서 제가 어떤 일을 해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그 어려운 기술을 좀 더 쉽게 쓸 수 있게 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더 접근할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제 지금 현재 저에게 주어진 과제이고 앞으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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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지금 최건호 박사님 얘기하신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모두가 사실은 예술이라는 거를 접근할 수 있는 시대가 됐고 거기에 굉장히 많은 기술들이 왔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새롭게 이제 모두의 <laughs> 예술화, 예술의 대중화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해진 이 시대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각자 이제 오늘 얘기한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우리 방금 최건호 박사님 얘기하셨으니까 이렇게 올게요. <laughs>
그러면 저기 정선님께서 먼저 한번 아 제가 먼저 시작을 할까요?
네. 아, 그럼 네, 네. 네, 이제 그냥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뭐 하시고 싶으신 얘기 조금 편하게 하시면 돼요.
<laughs> 네.
네.
네, 저희가 사실 오늘 굉장히 막 시대도 왔다 갔다 하고 다양한 예술 장르도 왔다 갔다 하고 일상이 예술인지 예술이 일상인지 너무 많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헷갈렸을 수도 있는데, 저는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어느 순간부터 우리 모두가 예술가가 될 수 있고 모든 예술가들 역시 우리의 일상의 안에 스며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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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명언 제조기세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과학과 예술이라는 것 사이에서 너무 그걸 경계짓기보다는 그런 과학과 예술이 하나가 됐을 때 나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수 있고 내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좀 더 집중해서 오늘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각자 조그만 새로운 즐거움, 희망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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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박수. <laughs> 자, 우리 이정섭 박사님.
네, 뭐 맨날 혼, 이제 일하다 보면 아무래도 같은 분야 사람들끼리만 하고 그 분야 얘기만 하다 접하게 되는데 이렇게 조금 더 넓은 범위에서 이야기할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뭐 굳이 말씀드리고 싶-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예, 무용계 뭐 오래 있던 사람으로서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워낙 다들 어려운 상황이고 한데 예, 나름 모든 무용인들이 애써서 새로운 방향 또 재밌는 볼거리 예, 그런 것들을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 아까 뭐 이야기하면서 그, 그 예술을 하시다가 또 과학이 필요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또 저는 뭐 과학 하다가 예술의 그런 접목 이런 것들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서로 이제 영감을 주는 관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꼭 그런 것들을 뭐 이런 융합된 것만 있다라는 것보다는 일상생활 속에서 뭔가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런 그 현상들이나 작품들이 어떻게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런 것들 좀 같이 어, 좀 고민하시면서 뭐 봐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오늘 정말 다들 너무 감사한 말씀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오늘 여기까지 준비를 했어요. 사실 예술과 과학이라고 얘기하면 너무 광범위하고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정말 이렇게 다양한 분들과 다양한 관점에서 얘기를 해서 더 생생하게 또 얘기를 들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과학의 발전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예술은 표현을 확장하고 또 예술은 어떤 과학, 과학은 어떻게 보면 창의력과 영감을 또 예술에서 얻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이 토크 콘서트 통해서 이제 더 다양한 시각과 관점으로 예술을 바라보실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 많이 겪고 계세요. 우리 빨리 이제 손잡고 실제로 이제 이 예술을 관람하고 즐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술의 과학 끼엄기였고요. 저는 박새별.
반성훈.
네, 이정석.
네, 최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